이스라엘은 이번 공습을 단순한 보복이 아니라 국가 안보 차원의 정당한 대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헤즈볼라가 여전히 국경 인근에서 미사일을 발사하고 이란으로부터 군사 지원을 받는 정황이 포착됐다며 군사작전을 지속할 명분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레바논 동부와 남부의 주요 거점, 통신시설, 무기 저장고 등이 집중적으로 타격을 받았고 민간인 피해도 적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레바논 정부는 즉각 반발하며 유엔과 국제사회에 긴급 조사를 요청했습니다. 베이루트에서는 반이스라엘 시위가 이어졌고 레바논 군은 헤즈볼라와 이스라엘군 사이의 완충지대를 재정비하는 등 내부 통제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헤즈볼라의 무력은 정부의 통제 밖에 있어 휴전 유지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유엔은 양측의 자제를 촉구하며 민간인 보호를 최우선으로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현지에서는 이미 휴전의 의미가 사라졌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폭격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중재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모든 위협을 제거할 때까지 작전을 멈추지 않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